NOVATO 윈터리그 어시스트왕 신규조화팀 이정일을 소개합니다. 포인트가드 포지션으로 드리블과 패스 실력이 매우 우수하고 팀을 잘 조율합니다. 특히 돌파 후 kick-out 패스 또 behind no 패스로 수많은 어시스트를 만들어냅니다. 코트 위의 사령관으로 팀원들의 위치와 또 역할들에 대해 잘 알려줍니다. 사람들은 그의 과거 뛰어났던 실력을 얘기하며 이제 한물간 가드라고 얘기했습니다. 지나간 세월과 푸근해진 몸매 탓에 조금 어색한 모습을 보일 때도 있지만 그의 노련함으로 어린 친구들과 경험 많은 노장들을 잘 조화시키며 팀을 이끕니다. 팀 내 회식 리딩 가드로 던 경기 후 회식 자리도 주도하고 있습니다. 라이벌인 서승호와의 매치를 이겨내고 신규 조화팀의 결승전 승리를 이끌어내야 합니다. 이정일은 이번 결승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.
조 회장 복수는 끝났다. 이번엔 서승호다. 신규 조화 우승 리딩한다.